서울 마포구 망원동이 최근 몇 년간 뜨거운 관심을 받고 있다. 그리고 이곳에서 회색 전돌 이백삼십 사이즈가 핫한 선택. 오늘 영상에서는 회색 전돌 특성과 활용법, 망원동 매력까지. 회색 전돌이란 바로 건축 인테리어의 간판 소재다. 뛰어난 내구성과 어디에나 어울리는 디자인, 자연스러운 질감이 특징이다. 모던한 회색 톤은 많은 이들의 마음을 단숨에 사로잡는다. 이백삼십 사이즈의 강점은 어떤 공간에도 딱 맞는다는 점이다. 벽 바닥재로 손쉽게 설치되며 디아이와이 프로젝트에도 최적이다. 공간을 시각적으로 넓혀주는 효과로 디자이너들이 애정한다. 망원동의 매력은 한강과 편안한 거리 풍경이 만든다. 강물이 흐르고 개성 있는 카페 맛집이 즐비해 젊음이 넘친다. 이 매력 속에서 회색 전돌로 인테리어를 완성하면 특별함이 백. 내구성 테스트. 회색 전돌은 외부 환경도 무심코 견딘다. 오염에 강하고 관리가 간편해 바쁜 현대인에게 완벽한 동반. 설치 방법. 바닥을 평평히 하고 접착제만 바르면 끝이다. 단, 기술이 부족하면 전문가에게 맡겨 수명을 지켜라. 인테리어 활용법. 모던, 미니멀, 천알, 산업풍 모두 오케이다. 거실, 주방, 욕실 어디든 오케이. 조명과 어우러지면 더욱 환상. 선택 팁. 용도에 맞는 규격 판로 품질 인증을 꼼꼼히 확인하라. 가격 대비 성능과 시공사 경력까지 따져 신뢰 업체를 골라. 회색 전돌 이백삼십 사이즈, 디자인과 내구성을 모두 잡은 최 망원동의 감성 속에서 회색 전돌로 특별한 공간을 만들어보자. 올바른 시공과 관리로 아름다움을 오래 지켜라. 오늘은 회색 전돌 이백삼십 사이즈까지 함께했다. 벽돌 파는 남자는 회색 전돌 외에도 다양한 벽돌 파, 파벽, 와이드 벽돌, 디자인 블럭, 고벽돌, 청고벽돌, 보도블, 친절 안내는 벽돌 파는 남자 최 차장이 책임진다.